자, 이번 시간에는 자, 메뉴를 하겠습니다. 메뉴. A 타입에서 아주 기본적인 가로 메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에 제공되는 것들 이 텍스트를 이용해 가지고 만드는 건데, 자, 함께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난 시간에 했던 것들, 자, 여기에서 메뉴를 만들려면은 일단 header 안에 내비게이션이라고 되어 있는 요 div 안쪽에 만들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를 좀 가져와서 메뉴를 자, 쭉, 메인 메뉴, 자, 쭉 해서 컨트롤 C 해서, 자, 일단 여기에 HTML 작업 먼저 한번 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다고 치고, 이렇게 어차피 메뉴 같은 경우는 자, UL, LI 구조로, 이런 구조로 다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자, 주 메뉴 있고 서브 메뉴 있고, 주 메뉴를 먼저 좀 명시를 해줘야 되는데, 주 메뉴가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자, 여기가 그대로 복사를 할까요? 이렇게. 자, 이것도 또 자, 주 메뉴가 완성이 됐습니다. 주 메뉴가 완성이 됐고, 주 메뉴 안쪽에 이제 서브 메뉴가 들어가는데, 좀 편하게 하려면은 여기서도 UL에 LI 구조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서브 메뉴 개수가 4개니까 탭 눌러서 이렇게 작성합니다. 이것도 그냥 그대로 복사해 오는데, 그냥 여기도 컨트롤 눌러서 컨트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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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자, 컨트롤 X 눌러서 여기다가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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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자, 이런 식으로 작성하면 되겠죠. 자, 근데 여기 보면은 outer라든지 이런 메뉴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UL에 그렇죠? 그 다음에 LI가 4개 들어가는 구조로 이렇게 만듭니다. 이거 그냥 다 복사해서, 그러면 그냥 다 복사해서 자, 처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렇죠? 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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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X, 여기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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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V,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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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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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V. 아이고, 다시 한번. 자, 이렇게 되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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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자, 이렇게 됩니다. 나머지는 지워버리고. 자, 이제 여기서 해야 될 것들, 지금 여기 div 내비게이션이니까 이거 위치를 얘를 잡고, 그다음에 나머지 것들 하면 되겠죠. 여기 UL 같은 경우 클래스는 그냥 얘는 그냥 메뉴, 주메뉴인데 그냥 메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자, 여기는 서브 메뉴. 자, 이렇게 나머지 것들은 다 서브 메뉴니까, 자, 나머지 UL에 들어가는 부분들은 전부 다 자, 서브 메뉴로 명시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클래스는 지금 다 들어갔고요. 자, 그 다음에 임시 링크를 다 집어넣어야 됩니다. 임시 링크. 자, 이런 식으로 임시 링크. 닫는 거는 여기다. 얘도 이렇게 뭐 엔터 쳐도 되겠네요. 자, 귀찮으니까 그냥 컨트롤 C에서 자, 모든 텍스트에다가 전부 다, 자, 내비게이션이니까 텍스트는 전부 다 이렇게 바로 가기 A 태그 붙여서 들어가면 됩니다. 닫는 것도 HTML은 이런 식으로 내용과 구조가 들어가면 되고요. 나머지 작업들은 CSS에서 작업하면 되겠죠. 이런 것들도 그냥 예쁘게 이렇게 해도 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확장 프로그램 중에서 확장 관리자 중에서 뷰티를 깔았으면은 클릭하면 예쁘게 따다닥 돼요. 이렇게 보시고, 자, 왼쪽 오른쪽 나눠 가지고 우리 볼 때, 자, 이렇게 얼라인 이렇게 맞춰져 있으면은 사실 생각보다는 불편해요. 편집할 때. 그런 경우는 Shift 탭을 눌러서 이렇게 맞춰놓고, 자, 왼쪽 오른쪽 나눠서 이렇게 봐도 됩니다. 자, 저기 지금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거 약간 이렇게 이동시켜서 나머지 작업을 하면 되겠죠. header 내비게이션 이렇게 있으니까 내비게이션 안쪽에서 이렇게 나머지 작업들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여기까지 하고 이제 화면 보면은 사실은 우습게 나와요, 되게. 자, 어떻게 나오나 볼까 한번. 자, 이렇게 네, 이렇게 나와요, 이게. 정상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이게. 정상적으로 나오는 것들이고. 자, 여기서 한번 내용을 한번, 자, 처음에 들어가는 게 메뉴. 메뉴 나오죠? 메뉴 나오고, 그 다음에 좀 서브 메뉴 나오고.
자, 그렇죠? 그래서 작업할 게 좀 많으니까 어떤 어떤 것들이 들어가는지 한번 볼게요. 메뉴가 들어가지만 메뉴 안쪽에 메뉴가 UL이니까 그 안쪽 LI 부분에 해당되는 것들도 여기서 명시를 해줘야 되겠죠. LI 부분에 해당되는 것. 그다음에 서브 메뉴도 마찬가지로, 아니, 서브 메뉴도 마찬가지 있지만 여기 LI 부분이 들어가는 부분도 명시를 해줘야 됩니다. LI 부분이 명시를 해주는 것도 좋은데 LI 부분에서 나중에 마우스가 올라가면 hover되는 부분 있죠. 이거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서브 메뉴에서도 hover될 때 이렇게 명시를 해주면 되겠죠. 자, 네비게이션 보면 이렇게 있는데 지금 뭐 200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그냥 처리를 해도 될 것 같고, 그렇죠? 자, 근데 얘가 왜 200으로 돼 있지? 이게 좀 잘못되지 않았나? 아, 요게 자, 요게 지금 구조가 C 타입으로 지금 여기 되어 있네요. 지금 보니까 그렇죠? C 타입으로 되어 있네요. 어쨌거나 상관없이 일단 여기서 작성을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요거는 뭐 이렇게 되어 있지만 위치는 나중에 잡는 걸로 하고, 이게 지금 여기가 작업이 소스를 뭐 기존의 소스를 다른 걸 좀 선택하고 왔나? 하여튼 뭐 일단은 했으니까 작업을 계속 할게요. 위치만, 이거 메뉴 작성하는 것만 보면 되는 거니까, 만약에 위치, 제가 위치를 잡는다라고 하면은 전체적인 게 이게 지금 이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데 이렇게 돼 있죠. 이 부분입니다. 그렇죠. 가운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게 600, 그래서 600이죠. 600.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만큼 되어 있으니까 한 600 정도 돼요. 여기서 어느 정도 공백이 있고 600 조금 넘는 것 같은데 600이라고 하면 150, 150, 150, 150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렇게 좀 한번 해볼게요. 자, 예를 들면 600이라고 하고, 600이라고 하고 위치 같은 경우는 얘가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포지션, 뭐 relative라든지 이런 걸로 하고 나서 TOP 예를 들어서 50만큼 떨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뭐 left 같은 경우는 막 550 정도 이렇게 한다든지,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되는 거죠. 자, 나머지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것들이니까 그렇게 보면 됩니다. 나머지는 뭐 이 부분에서 해당되는 부분들이니까. 자, 해야 될 게 되게 많게 보이지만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보면은 이것도 이렇게 어렵지 않게 우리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일단은 자, 얘가 좀 relative 했고 메뉴 같은 경우도 뭐 포지션을 줘도 되고 안 줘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자, 얘 같은 경우가 width, 자, 폭을 600으로 하고 500 되고 600으로 하고, 자, 그 다음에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li 부분 생각나는 것부터. 자, li 부분 같은 경우는 폭을 제가 저렇게 됐으니까 뭐 25 아니면 150, 뭐 25%, 25% 하면 되겠죠. 25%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을 쭉쭉쭉 하면 되겠죠. 일단 글자 크기 같은 경우 폰트 생각나는 것부터. 자, 폰트는 한 22 px. 이것도 대략 우리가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감이 오는 어떤 값들이 있습니다. 대략 놓고 전체적인 화면을 본 다음에 사이즈를 조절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그 다음에 자, 여기 나중에 이제 오른쪽으로 다 배치를 해야 되니까, 자, float, F L O A T, float, 자, left 이렇게 붙습니다. Left. 그 다음에 line height, 높이가 있어야 돼. 그렇죠? 왜냐하면은 폭과 높이가 있어야 되니까 line height를 넣고요. line height는 한 50픽셀 넣을까요? 50픽셀. 자, 이렇게 넣겠습니다. 50픽셀. 자, 그러면은 일단 여기까지 한 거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아주 엉성하죠. 나머지 것들도 다 작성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서브 메뉴도 폭. 자, width는 얘는 여기서 앞에서 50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냥 여기도 저기 25%라 했기 때문에 100%해도 상관없습니다. 100%. 자, 그 다음에 line height. 자, line height. 주메뉴가 높이가 50이고 글자가 20이니까 얘는 한 40 정도로 이렇게 맞출게요. 40 정도로 맞추고, 그 다음에 자, 이거를 들어가지 말고 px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상관없다는 거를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됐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자, 이거는 100% 그렇죠? 놓고, 자, 그 다음에 요 정도 하면은 일단은 정렬이 어느 정도 이렇게 됩니다. 자, 크기나 모양이나 이거 지금 약간 축소돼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원래 크기는 이렇게 약간 크게. 그렇죠? 나머지 것들이 작업이 됐으면 좀 더 이렇게 다 보일 텐데 어쨌거나 이 아래쪽 부분, 서브 메뉴 부분은 슬라이드 부분하고 겹치는 부분들입니다. 이 부분들이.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align이 가운데 정렬이 돼야 되니까 자, 이쪽 올라가서 자, text align center로는 가운데 정렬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밑에 폰트, 아니 font size인데 잘못했네. Font size로 와야 되는데 하다가 와서 li 부분도 마찬가지로 폰트 사이즈 얘는 한 18 정도 넣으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hover 됐을 때 어떻게 할 거냐? Hover 됐을 때는 자, 이거를 색깔을 이제 바꿔야 되죠. 지금 그냥 뭐 흰 바탕에 검은 글씨니까 hover 됐을 좀 반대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hover 됐을 때는 일단은 백그라운드 컬러를 검은 글자로 샵 4.3 정도로, 그렇죠? 그 다음에 그러면 글자가 잘 안 보이니까 글자 컬러도, 자, 컬러는 FFF, 요거는 흰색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넣어주면 되겠죠. 여기 밑에 있는 hover도 마찬가지로 서브 메뉴에 대한 hover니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면은 나오고요. 그 다음에 hover가 안 됐을 때 색깔도 한번 넣어봅시다. 그러면은 여기 넣으면 되겠네요. 이제 여러분들 할 때 이걸 갖다가 왜 일렬로 작성하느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화면을 보고 따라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위아래로 길게 늘어져 있으면은 오히려 더 헷갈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래쪽에서 찾아야 되고 위쪽에서 찾아야 되고 일부러 이렇게 했습니다. 했다고 원망하지 마세요. FF. 자, 여기는 뭐 333. 자, 여기도 li 부분도 복사했으니까 색깔만 바꿔서 333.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한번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자, 이렇게 주 메뉴 됐고 서브 메뉴 이렇게 됐고요. 그렇죠? 메뉴 이렇게 됐고 서브 메뉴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밑에 지금 여기 일단 여기는 자, display none으로 해놓고 이게 문제에서 보면은 문제를 볼까요? 문제에서 보면은 자, 메뉴 구성, 자, wireframe 참조라고 돼 있고 하이라이트까지 다 했고요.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그다음에 서브 메뉴는 효과가 들어갑니다. 효과. 그다음에 자, 배경 색깔 고려한다. 여러분들이 이건 색깔은 여러분들이 뭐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서브 메뉴 중에서 하나의 마우스 올리면은 하이라이트 하고 그다음에 이것도 다 했고요. 그렇죠?
자, 요거 마우스가 메뉴 영역을 벗어나면은 저 메뉴는 부드럽게 사라져야 된다. 됐죠? 이런 식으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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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그 다음에 자, 메인 메뉴 올라가면 부드럽게 나타나야 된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자, 이제 서브 메뉴를 자, 처리해야 되는데 이거 지금 뭐 CSS에서는 이걸 할 수가 없고 이거는 자바스크립트 jQuery로 요거를 작업을 해야 됩니다. jQuery 작업. 자, 그러면 jQuery 작업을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이제 다 됐죠? 자, 지금 한 거는 여기 지금 분량이 좀 많긴 해도 자, 요거를 좀 축소해 볼까요? 자, 축소를 한번 해볼까요? 자, 이만큼, 요만큼 좀 더 해야 돼요. 자, 오늘 작업한 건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 요만큼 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작업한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여러분들 하려고 그러면은 자, 이거 뷰티인데 딱 깔면 이렇게, 자, 우리가 이렇게 하면 굉장히 편하죠. 이런 식으로 원래는 되는 건데, 자, 이렇게 하면은 선생님이 위에서 작업하면은 밑에 있는 부분도 확인할 때 확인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한 줄로 한 줄로 작성했다. 여러분들 보시면, 네, 내가 여기서 부분 확인해서 이렇게 고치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다 된 거고, 아, 그 다음에 그 jQuery로 한번 넘어갈 건데, 여기 jQuery 파일이 있네요. jQuery 파일이 있으면은 일단 여기서 jQuery에서 자, 파일 만들기, 파일 만들기에서 자, 뭐 script JS 이런 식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가 또 새로 해야 될 게 연결을 해줘야 돼요. 연결을. 자, 그냥 스크립트 하고, 자, 여기다가 src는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점 슬래시 js에 jQuery 먼저, jQuery 버전이 굉장히 낮은데 상관없어요. 저 정도 동작은 뭐 다 되는 거니까. 하나 그냥 복사해서 jQuery가 아니라 내가 만드는 파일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하고 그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이걸로 하고 여기는 그냥 스크립트 파일. 자, 이렇게 하나만 할까요? 나머지 않은 그냥 스크립트 파일. 그럼 얘는 저장이 안 됐구나. 자, 스크립트 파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좀 화면을 좀 키우고, 요거 지금 안 만드신 분들은 싹 다 만들어 가지고 요걸 한번 보도록 하세요. 자, 자, 그러면은 스크립트 파일을 할 때 여기서는 조금 우리가 기본적인 어떤 틀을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기본적인 틀 자체가 이 jQuery에서는 좀 더 쉽게 쉽게 하기를 원하는 그런 것들입니다. 사실 좀 더 쉽게 쉽게. 그래서 그러면 어떤 식으로 좀 쉽게 쉽게 하느냐, 모든 것들을 이제 받아들일 때 이것들이 좀 더 그 사용자들한테 모든 거를 할 때 원래 자바스크립트 파일로 만든다고 하면 굉장히 소스가 길어지고 그 다음에 이 자바스크립트 쪽으로 우리가 한다고 하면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걸 갖다가 우리가 jQuery로 할 때는 굉장히 단순하게 단순하게 만들 수가 있다. 여러분들이 그걸 한번 보시고 한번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한번. 자, 일단은 jQuery 할 때는 가장 먼저 달러가 붙어, 달러. 달러가 붙고 가로 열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 document D O C U M E N T 나오니까 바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점 ready ready 그렇죠. 자, 그 다음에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요게 기본 구조입니다. 요게 아주 중요한 거. 요게 기본 구조예요. 자, 글자 폰트를 최대한 크게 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고 더 크게 되네. <laughs> 자, 이게 아주 눈여겨보세요, 이거를. 그 다음에 이 안쪽에서 이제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는 function 나오네요. Function 그리고 소괄호, 중괄호 이렇게 되죠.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없을 때 볼까요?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앞에 달러 붙고 그 다음에 어떤 거죠? 지정자가 붙고 그 다음에 그게 어떠한 액션 또는 어떠한 이벤트 그 다음에 할 거냐 이거를 이렇게 요 이벤트일 때 그 다음에 여기 아이고 function에 있는 control Z function에 있는 이벤트를 해라. 그렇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여기에서 엔터를 쭉쭉쭉쭉쭉쭉 찍은 겁니다. 자, 문서가 자, ready 준비됐을 때, 즉 load 됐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실행하면 된다. 뭐 이런 의미로 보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어떻게 할 거냐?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자, 그러면은 자, 우리가 아까 작업했던 거를 일단 한번 참고를 해야 되는데, 자, 일단은 달러 가로 열고 그 다음에 여기. 자, 여기 지금 점점 안에 변수라든지 이런 것들처럼 우리가 사용하는 거죠. 자, 우리는 뭐냐? 자, 메뉴에 어디 갔지? 자, 여기 한번 잠깐 볼까요? 여기 와서 자, 아까 했던 거 우리 메뉴의 li에 그렇죠? 이거 컨트롤 C 마우스가 hover되면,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hover죠. Hover도 있죠. Hover되면 그러면은 얘가 컨트롤 자, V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고 여기가 hover, H over, hover, hover가 마우스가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됩니다. 바로 열고 닫고 그다음에 자, 어디 갔니? 이렇게 됩니다. 이거야. Hover되면 아까 여기랑 마찬가지죠. Document가 ready 됐을 때 이 function 안에 있는 걸 실행해라. 그렇죠? 얘가 hover 됐을 때 이 안에 있는 걸 실행해라. 그럼 여기도 function에 자, function에 func function에 소괄호 중괄호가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괄호 안에 우리가 해야 될 액션들을 여기다가 쭉쭉쭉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여기에 자, 달러, 자, 괄호 열고 요놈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자, 여기에 우리가 아까서 봤던 sub menu 여기 있죠. 자, sub menu 이 부분인데 sub menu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지만 사실은 여기 디스플레이 이거 하나 더 적습니다. 자, 처음부터 나오는 게 아니라 이게 처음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display none으로 합니다. None. None으로. 자, 텍스트가 너무 크니까 좀 불편하네. 자, 좀 작게 하고, 작게 하고, 자, 작게 하고, 저장하고, 가서, 자, sub menu가 none 상태니까, 자, 이걸 갖다가 slide down 해가지고 나오게 만들어야 돼. Slide down해서 나오게 만들어야 되는데, 자, 일단은 slide down 할 때 뭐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스톱. Slide down이든 뭐든 할 때 스톱을 만들어 해야 돼. S, T, P. 자, 이게 slide down이나 up 상태가 되면은 그게 좀 예쁘지 않게 보입니다. 액션이. 그 다음에 slide down이네요. Slide down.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그럼 slide down이 되는 거예요, 이게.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요만큼이 지금 요 안에 지금 포함된 거죠. 요만큼이. Hover 됐을 때. 그렇죠? Hover 됐을 때. 자, 그 다음에 콤마 적고 다시 function. Hover가 안 됐을 때. Hover가 안 됐을 때. Function. 소괄호 중괄호. 마찬가지로 중괄호 안에서 따다. 그냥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slide down이 아니라 뭐겠어요? Up이겠죠? Up, slide up. 이렇게 하면 끝.
자, 이렇게 되고 여기가 뭐가 되냐면은 메뉴 적어놔야죠. 이거 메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이게 동작하는지 봐야 되겠죠? 자, 저장한 다음에 아까 했었던 여기 볼까요? 자, 이거 지금 갖고 오고 5번 눌러서 자, 이거 지우고 다시 네, 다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없을 때 이렇게 슬라이드로 올라가고 슬라이드. 색깔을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넣으면 되는데 지금은 디자인이라기보다는 기능적인 것들 완성하는 것들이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자, 일단 이런 식으로 하고 자, 소스를 보세요. 그리고 자, 최소한의 자바스크립트, 즉 jQuery 파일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걸 한번 눈여겨보시고 좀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어차피 HTML 파일, 여기서 이거 두 개 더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메뉴 들어가는 부분 이렇게 있고, CSS도 좀 더 최소한으로 부터 여기까지 최소한으로 들어갔던 여기까지 봐야 되겠죠. 이렇게 부분이니까 이거 여러분들 염두에 둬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메뉴에 이제 그 백그라운드 쪽에 이렇게 같이 슬라이드 되는 부분이 같이 나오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C 타입에 보면은 왼쪽에 세로로 메뉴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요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